쓸쓸한 내 인생 구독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 구독 구독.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아, 요즘에 날씨 덥잖아. 날씨 덥잖아. 그래서 오늘 리뷰할 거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짠! 이거 씨유에서 파는 초코파이 아이스 샌드인데 이거 내가 저번에 리뷰했잖아. 그래서 오늘은 이거 말고 오늘은 이거 말고 짠! 초코파이 아이스샌드 그린티 맛. 그린티 맛. 둘 다 가격은 똑같아. 둘 다 가격은 천오백 원이고 원래 정상 가격 이천 원인데 씨유에서 지금 행사해가지고 오백 원 싸게 팔아서 천오백 원이야. 일단 이거는 저번에 리뷰했고 오늘 리뷰할 거는 이거 초코파이 그린, 초코파이 아이스샌드 그린티 이거 리뷰해볼게. 씨유에서 파는 거고 천오백 원짜리. 한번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나 겉모양은 이렇게 초코파이처럼 생겼어. 이렇게, 이렇게 약간 흠, 흠집 같은 것도 있고, 초코파이도 보면 이렇게 약간 흠, 흠집 같은 거 있잖아. 이것도 약간 흠집 있고, 겉모양, 겉모습은 초코파이처럼 생겼어. 한번 먹어볼게, 먹어볼게. 음. 음. 안에 일단 녹, 녹차 아이스크림 들어있어. 안에 녹차 아이스크림. 나 우리 친구들도 한 입, 우리 친구도 한 입, 한 입 먹어, 우리 친구들도. 맛있지, 맛있지? 아이스크림 먹고 시원하지, 시원하지. 음. 음. 씨유에서 파는 초코파이 아이스샌드. 원래 가격 이천 원인데 행사에서 천오백 원에 팔아, 천오백 원. 나는 안에, 안에는 녹차 아이스크림이고, 여기 아래랑 윗부분은 빵, 빵으로 돼 있어, 빵. 이거 위랑 아랫부분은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빵으로 돼 있고, 가운데가 녹, 녹차 아이스크림 들어있고, 겉면에 이렇게 초코, 초코가 있어갖고, 달고 맛있어. 달고 맛있어, 달고 맛있어. 음. 한 가지 단점은, 이게 손으로 먹으면은 손에 막 초코가 묻어. 이 막 녹, 녹아가지고 손에 막 이렇게 녹, 손에 초코가 묻어. 근데 어차피 먹고 손, 손 씻으면 되는 거니까. 되게 맛있어, 맛있어, 진짜로. 음. 이거 내가 저번에 리뷰했었잖아, 이거. 맞지? 봤지? 이거 영상 본 사람 손. 이거 영상 아직 안 본 사람도 있지? 이거 영상도 전에 리뷰했으니까 이것도 봐, 이것도 봐. 이것도 보고, 오늘 리뷰하는 건 이거. 이거는 나온 지 좀, 이게 좀 더 나온 지 오래됐고, 이게 그나마 나온 지 별로 안 된 거야. 이게 별로 안 된 거야. 이게 그나마 나온 지 별로 안 된 거야. 초코파이 아이스샌드 그린티. 씨유에서 천오백 원. 음.
음, 일단 우리 친구들 또 한 입 먹, 우리 친구 한 입, 우리 친구 한 입. 음. 아이고, 우리 친구 맛있게, 맛있게 잘 먹네, 우리 친구들. 음. 먹으니까는 시원해, 시원해. 아, 요즘 날씨 너무 더워. 음. 이제 이거 다 먹고 영상 마칠게. 이제 이거 다 먹고 영상 마칠게. 음, 음, 음.